오늘 읽어주신 하박국서는 유다의 요시야 왕 말기에서부터 여호야김 왕 초기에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예레미야와 동시대를 살았던 선지자로 당시는 바벨론이 강력한 국가로 중동에서 급부상하면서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애굽까지 격파하던 시대였습니다. 보시는 지도에서 보라색으로 표기된 가운데 부분이 바벨론의 확장된 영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찍이 나훔 선지자가 예언한 것과 같았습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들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힘으로 모든 나라들을 괴롭게 하던 교만한 앗수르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실 것을, 또 이제 괴롭힘을 당하던 나라들이 손뼉을 치게 될 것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그 일들이 하박국 시대에 온전히 성취된 것이죠. 남유다의 마지막 시대를 다스렸던 왕들의 명단을 보고 계십니다. 남유다의 16번째 왕이었던 요시야라는 왕은 8살의 왕위에 오른 이후 신앙으로 꾸준히 유다를 개혁했던 인물입니다. 성전을 수리하던 중 율법책이 발견되고 그 후에 개혁에 더욱 박차가 가해졌고 우상들을 폐하고 유월절을 다시 지키기 시작하면서 나라 안의 모든 영적인 질서가 제대로 잡혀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전하던 지난 8월 26일에 이 요시야 왕의 영적 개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묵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개혁주의자였던 요시야는 앗수르를 공격하러 올라가는 바로의 왕이었던 느고를 맞이하여서 무리하게 전쟁을 이끌다가 므깃도라는 곳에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상관이 없는 전쟁이라고 여러 번 경고를 받았지만 끝내 고집을 피우고 싸우다가 전사하고 만 것이죠. 그를 이어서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 왕이 그를 즉시 폐위시키고 애굽으로 끌고 가서 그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재위, 그의 통치 기간이 겨우 3개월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애굽 왕 느고는 뒤이어서 요시야의 다른 아들이었던 엘리야김이라는 인물을 여호야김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하여서 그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애굽 왕에게 은금을 바치기 위해서 백성들을 그는 심하게 착취했던 왕이었고 자신도 비리를 일삼았던 왕이죠. 그에게 신앙이 없었던 것은 물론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이 여호야김은 예레미야에게 주셨고 바룩이 기록한 말씀 두루마리를 겨울궁전 화로 앞에 앉아서 들을 때 모두 태워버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다고 예레미야 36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세력을 떨치기 시작하면서 그는 3년간 바벨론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배신하고 말았죠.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앞에 굴복하는 일을 거절하고 바벨론을 배신한 대가로 결국 바벨론이 유다로 진격하게 되었고, 여호야김은 예언된 대로 예루살렘 성문 밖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이미 예레미야 22장에서 이런 예언이 선포되었지요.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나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수 없는 짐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땅에 온전히 묻었죠. 바로 그와 같이 예루살렘 영문 밖에서 그는 비참한 모습으로 던져지고 온전히 그의 장례를 치를 수 없었다는 예언의 말씀처럼 그의 최후는 아주 슬프고 또 어려웠습니다. 예레미야와 하박국이 예언 활동을 할 당시는 이렇게 나라가 안팎으로 매우 어지럽고 위태로운 때였습니다. 하박국서는 이러한 혼란과 고통과 파멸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부가 단 3장으로 이루어진 하박국서는 그 구조에 있어서도 매우 단순합니다. 1장과 2장은 두 차례에 걸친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번 질문을 던지는 인물은 바로 하박국 자신으로 그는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의 어려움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따지듯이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두 번 모두 그의 질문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해 주셨죠. 바깥으로는 바벨론이 유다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 안으로는 죄악, 패역, 겁탈과 강포, 변론과 분쟁, 율법이 해이해지고 정의가 굽는 형편 속에서 선지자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재난을 만난 유다를 위해 아무리 부르짖어도 어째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구원해 주시지 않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오랜 경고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은 결과라는 응답을 주셨죠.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 응답, 이 대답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은 악인과 악한 나라가 어째서 형통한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유다의 죄로 인해서 유다 땅에 심판을 주신 것은 잘 알겠는데 어째서 그 심판의 도구로 유다보다도 훨씬 더 악한 바벨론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이며, 그 와중에 의인들도 어째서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며, 이런 상황을 악용하는 악인들이 도리어 형통한 세상이 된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불의와 악이 판치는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공의도 사라지지 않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당신의 시간표에 따라서 그 심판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눈에 심판이 없는 것 같이 보일 뿐이라는 말씀이었죠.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에 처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억울해하지도 말고 고난의 날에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유명한 하박국 2장 4절 말씀은 바로 이런 배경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앞에 나오는 마음이 교만하고 마음이 정직하지 못한 그는 곧 하박국이 부르짖고 있는 세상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는 악인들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좌지우지하지만 그러나 의인은 그런 속에서도 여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인 것이죠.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인용함으로 우리에게 더 잘 알려진 말씀이 됐습니다. 원래의 본문 안에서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악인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살아갈지라도, 의인이 그 속에서 극심한 고난을 받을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니 너 믿음의 사람은 믿음을 잃지 말고 살아라 라는 뜻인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응답을 얻게 된 하박국은 드디어 그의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어서 마음이 매우 불편했고, 그래서 따지듯이 하나님께 질문하던 하박국은 다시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그의 마음을 바꿔먹게 된 것이죠. 이렇게 달라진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바로 하박국 3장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 하박국은 그의 기도 서두에서 이제는 더 이상 회의적인 마음을 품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모든 일을 이루어 달라고 기원하고 있죠. 하박국 3장 2절 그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그가 말하는 부흥해야만 하는 주님의 일이란 바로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일 뿐만 아니라 유다를 향한 심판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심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행하시라고 하박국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는 심판을 나타내시는 주님의 그 일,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그 심판의 일 가운데에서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3장의 가운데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오히려 노래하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의 끝부분이 되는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운 것이지만 그것은 의로운 것이기 때문에 하박국 자신은 그 심판을 기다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주님의 분노는 공의롭고 주님의 심판은 정직하다는 것을 믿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을 두렵지만 받아들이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심판을 작정하심과 그것을 행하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다는 것을 신뢰하게 되면서 하박국은 이 기도 마지막 부분에서 현재 그와 그의 백성들이 처한 극심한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기 등장하는 무화과나무, 그리고 포도나무, 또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과일나무입니다. 밭이라는 공간은 척박한 이스라엘의 환경 속에서 곡물을 심고 거둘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습니다. 우리와 외양간은 조상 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키우던 양이나 소와 같은 짐승이 머무는 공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17절을 보면 그 중에 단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먹을 과일은 물론이고 배고픔을 해결할 곡물도 없고 짐승도 한 마리 없는 상황, 진실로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18절에서 말도 안 되는 반전이 나옵니다. 상황이 그렇다고 해도 여호와께서 즐거움의 이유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기쁨의 근원이 되시니 자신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박국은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그의 삶에 힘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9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선지자 느헤미야도 이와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그는 하박국 시대로부터는 한참 후대의 사람이지만 당시에 이스라엘은 역시 고난을 통과하는 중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기 막바지에 이르렀고 몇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때였죠. 그런데 돌아와서 성전도 다시 짓고 성벽도 재건했지만 그들의 영적인 상황, 그들이 당면하고 있는 살아가기 힘든 현실적인 상황은 매우 절망적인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귀환을 통해서 외형은 거룩한 도시의 모양을 어느 정도 회복했지만 나라는 여전히 회복되지 못한 암울한 상태였고 백성들의 삶은 너무나 타락하여서 어떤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든지 그것을 들을 때 백성들이 그 말씀으로 인하여 충격과 고통을 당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회개하기 위해서 수문 앞 광장에 모인 백성들에게 느헤미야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죄로 인하여 슬퍼하고 그 죄의 결과를 겪어내느라 고통스러웠지만, 그러나 이런 고통 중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지만 여호와께서 즐거움의 이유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기쁨의 근원이 되신다는 하박국의 기도와 통하고 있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번듯한 감사의 제목이 잘 찾아지지 않아서 여러분 혹시 고민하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죄로 물든 나의 삶과 그 죄로 인한 결과를 그대로 짊어지고 있는 내가 무슨 감사의 제목이 있겠느냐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찾아보아도 감사의 제목이 보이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신에게 아직도 하나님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사람의 눈에는 더디게 보일지라도 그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공의를 행해 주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사실, 죄악에 대하여 진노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이것이 그에게는 아직도 감사할 이유가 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즐거움과 기쁨의 이유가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런 고백과 이런 깨달음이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감사, 마땅한 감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우리가 무엇인가를 받게 되었을 때 우리는 당연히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는 이런 마땅한 감사조차도 우리는 자주 놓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땅히 감사해야 할 제목들을 무심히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보다 한 차원 높은 감사는 아무 일도 없는 것에 대한 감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일상이 유지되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일상이라는 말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리십니까? 따분하고 지루해 보이는 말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일상이 깨지게 될 때 그것의 특별함을 알게 됩니다.
얼마 전 엄지손가락 안쪽에 화상을 입어서 한 일주일 정도를 고생한 일이 있습니다. 화상을 입은 부위가 엄지손가락 끝마디가 구부러지는 그 마디의 안쪽 부분이었는데요. 그곳이 그렇게 많은 일을 감당하는 부위인지 이전에는 전혀 몰랐습니다. 양말을 신을 때 양말을 정강이 위로 끌어올리는 일이 굉장히 불편하더군요. 속옷을 위로 끌어올리는 일도 힘들었고, 바지를 입을 때도 자동차 운전대를 붙잡거나 문고리를 돌리거나 샤워기 헤드를 붙들고 머리를 감으려고 할 때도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작은 부위가 그렇게 많은 일에 관여하는지를 무려 45년 동안이나 내가 모르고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기 몸살에 걸려보면 코로 자유롭게 숨을 쉬는 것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상쾌한 것이 얼마나 굉장한 경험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크든지 작든지 교통사고를 한 번쯤 경험해 보신 분들은 교통사고가 일어난 직후 그 다음번에 운전하는 동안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 굉장히 특별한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매주 속장님들이 속회원들의 상황을 속장 보고서에 적어서 올려주시는데, 그날의 속장 보고서가 작은 글씨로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는 날은 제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거기 적힌 내용은 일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비상에 가까운 내용들이고 그래서 기도해야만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행복하고 감사할 때는 특이사항 없음이라는 간단하고 큼지막한 글자를 한 페이지 안에서 보게 될 때입니다. 확인도장을 찍는 손길도 매우 가벼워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일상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경지에 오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의 최고 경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묵상한 하박국 말씀과 같이 감사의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도, 무엇이 우리에게 전혀 없어도 감사하는 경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쁨의 이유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즐거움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올려드릴 수 있는 감사, 믿음의 최고 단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그가 만난 주변의 상황이 절대로 정의롭거나 공평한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악인이 악한 방법으로 많은 것들을 차지하는 현실, 의인이 의로운 길을 선택하면 반드시 고생을 하게 되는 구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의인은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이 말씀을 붙들기로 작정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진실로 알게 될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존재로 부르셨는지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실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보내시는 여러분 안에 여호와로 말미암아 드려지는 감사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공의로 판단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악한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은 상황을 만나고 의로운 길을 우리가 선택하게 되면 언제나 곤란함과 어려움을 만나는 것이 우리가 납득하기 힘든 고난이자 어려움이지만, 살아계신 주님께서 공의로 판단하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의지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주님의 이 말씀이 하박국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격려이자 명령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참으로 많다는 것을 하나님 깨닫습니다. 감사 제목을 나뭇잎 한 장 한 장에 적어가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시고 허락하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을 감사합니다. 평범한 일상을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또 현재 우리가 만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사랑과 공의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믿음의 경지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사슴이 높은 곳을 다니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새 힘을 주셔서 믿음과 감사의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